우리가 매주 티타임 하잖아. 난 요즘 그게 너무 재밌거든?
우리가 이번에 출근할 때 설레이는 포인트 뭐가 인상적이었어?
출근길에 멀리 바다가 언뜻 보일 때 행복했다. 근데 너무 그게 인사이트가 있었더라고.
음.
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오래 붙어있고 가족들보다 더 오랜 시간을 같이 하고 있잖아.
음.
근데 그런 얘기를 나누고 들어주고 이런 것들이 나 되게 울렸어.
사람이 사회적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라는 게 나도 와닿았던 게, 또 보니까 누군가가 설레어하고 누군가가 좋아하는 그게 나한테도 똑같이 해당되는 게 많더라는 거지.
음. 음.
그래서 그거를 같이 나누는 게 나도 그걸 보게 되고 참 좋았어.
맞아. 오늘은 설레었을까? 막 이러면서 나는 그런 생각도 하고.
근데 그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아마 다 그런 느낌을 가졌을 거야. 그리고 퇴근할 때 설레이는 것도 우리가 물었잖아.
음.
운동하는 게 너무 설레인다. 침치료 어딜 받으면 좋을까 이런 것도 있었고.
그러니까 쉽지 않겠지만 이런 얘기들을 해보는 거는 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.
새로 차를 뽑았다는 친구가 있었잖아.
음.
이제 회사까지 차를 갖고 놓을 수 있겠대.
주차 못하겠다?
주차를 못 하겠대.
민홍구 같은 경우는 이십 대 초반에 왔잖아. 그러다 보니까 오랫동안 봐왔잖아, 지금. 회사를 키우는 것도 좀 아이들 생각해 나가는 것보다 너무 바쁜 것 같아.
같이 성장하고 성숙해 가는 게 보이잖아. 그것도 우리가 너무 행복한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여러분도 나만의 설렘 포인트가 무엇인지 나눠보는 얘기가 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, 여러분.
음. 음.